자, 그래서 우리가 이 신약성경 서신 열아홉 통, 이 수신지가 이 표기, 표기되어지는 열아홉 통의 내용을 한번 살펴보겠는데요. 크게 보자면은 여러분 강의 한번 참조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혹은 화면을 보시면 되겠는데요. 크게 보자면 지역이 분명하게 표현되어 있는 경우와 또 비록 포함되어 있지는 않지만 서신서의 내용 안에 지역에 대한 언급이 있는 서신이 있고요. 또 지역에 대한 어떤 내용보다는 개인에게 보내거나 또 어떤 특정화되지 않은 사람들에게 보낸 그런 서신들로 이렇게 크게 구분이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것들을 한번 인사말을 살펴보면 이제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사도들께서 어떠한 활동과 어떠한 범위에서 이러한 서신을 발송하는 사역을 감당했느냐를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다는 것, 여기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화면에서 우선은 지역이 분명하게 드러난 경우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기 굵은 글자로 표현된 것은 오늘날의 그 지역을 제가 표시해 놓은 겁니다. 자, 이탈리아 지역 로마서 일 장 일 절로부터 칠 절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 핵심적인 사항만 적어놓고 나머지는 이렇게 생략 부호를 썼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로마에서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고 성도로 부르심을 받은 모든 자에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로마에도 편지를 보냈고요. 서신을. 두 번째는 발칸반도, 현재 그리스 지역이죠. 우리 고린도전서 일 장 일 절로부터 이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바울과 형제 소스데네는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곧 성도라 부르심을 받은 자들과 각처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자들에게. 여러분, 이거를 보니까 어떤 특징이 있냐면 우리가 고린도서 같은 경우에는 고린도 교회에만 보낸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사실은 그게 아니라 고린도뿐만 아니라 각처, 그러니까 예를 들면 고린도 교회를 중심으로 해서 이 서신이 읽혀질 수 있는 큰 범위 있잖아요. 거기까지 포함하고 있다는 걸 볼 수가 있는데 사실 이 사, 사안이 고린도 후서에도 등장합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고린도 후서 일 장 일 절을 볼게요. 바울과 형제 디모데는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와 또 온 아가야. 여러분, 아가야 지역은 어디냐면요, 아테네를 중심으로 한 지역을 얘기하는 거예요. 고린도는 어느 지역에 있느냐? 아주 먼 거리는 아니지만 거리가 좀 있고 구역, 구역적으로는 좀 다른 구역인데 사도께서 고린도에 보내면서 이 서신이 온 아가야. 그러니까 여러분, 온 아가야니까 쉽게, 쉽게 말하면 현재 그 그리, 아테네를 중심으로 한 그 발칸 반도의 그 대다수를 얘기하는 거겠죠. 그죠? 그러니까 그 지역에 있는 모든 성도들에게 서신을 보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고린도에 있는 한 교회가 수신자가 아니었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자, 빌립보서를 보면요. 바울과 디모데는 빌립보에 사는 모든 성도와 또한 감독들과 집사들에게, 이 경우에는 이제 빌립보에 있는 교회에게 보낸 것이겠고요. 물론 이 교회가 하나냐 아니면 여러 이렇게 조그만 교회들이 있었는데 그걸 묶어놓은 거냐, 논쟁거리 항상 있는데 이 경우에는 지금 단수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하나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 다른 경우에는 우리가 또 주석할 때 그걸 살펴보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데살로니가전서 일 장 일 절 그리고 데살로니가후서 일 장 일 절을 보면은 내용이 동, 동일합니다. 바울과 실루아노와 디모데는 데살로니가인의 교회에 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데살로니가에 위치한 교회에 보낸 거니까 얘도 이제 쉽게 말하면 발칸반도에 놓여있는 교회에 보낸 것이죠. 여러분, 그런데 이게 잘 따져보면 있잖아요. 빌립보는 뭐예요? 마게도니아의 첫 성이에요. 그리고 빌립보에서 좀 내려오면 데살로니가가 있고요. 그 지역 아래로 내려오면 아가야가 있어요. 사도 바울이 다 전도 여행을 했고 복음을 전한 곳입니다. 그리고 이 발칸반도에서 사도께서 맨 마지막으로 머물렀던 곳, 물론 이제 여러분 겐그리아라는 그 항구가 있는 도시가 옆에 있어요. 거기에 이제 로마서 십육 장 일 절에 보면은 뵈베라는 집사님이 이제 활동을 했던 그 작은 교회가 있긴 하지만, 우리가 큰 교회를 중심으로 얘기하자면, 큰 지역으로 중심으로 얘기하자면, 또 서신서가 보내진 것을 중심으로 얘기하자면 고린도 교회가 거의 이 마지막 교회일 수 있어요. 그러니까 겐그리아 고린도 교회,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요 지역이 쉽게 말하면 빌립보로부터 시작해서 그 발칸반도의 거의 끝에 위치한, 그러니까 발칸반도 전체를 얘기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사도께서 그 지역을 전부 다 순회했고 복음을 전했기 때문에 고린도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각처와 온 아가야라는 표현을 사용하기가 쉬웠죠. 그러니까 역사적으로 여러분 잘 살펴보면 마찬가지예요. 그죠? 빌립보 같은 데에서는 그런 표현을 쓰기가 좀 어려웠죠. 왜요? 빌립보가 첫 성이니까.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걸 따져볼 때 어, 사도께서는 그 전 지역에 편지를 보내는 일을 하셨다. 또 현 터키 지역, 소아시아 지역에 보낸 경우도 있는데요. 갈라디아서 일 장 일 절로부터 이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바울은 함께 있는 모든 형제와 더불어 갈라디아 여러 교회들에게 이제 이 서신을 보냈죠. 여러분, 여기서 흥미로운 건 뭐예요? 갈라디아 교회가 아니라 갈라디아의 여러 교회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갈라디아 지역에는 교회가 하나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우리 일 차 전도 여행 지역이 이 갈라디아서가 보내진 곳인지, 이 경우를 이제 우리가 남갈라디아설이라고 하고요. 혹은 사도께서 이 차 전도 여행을 하다가 이렇게 방문하게 된 그 지역에서 설립된 교회들, 사도행전에는 구체적으로 설명되어 있지 않지만 그 지역을 지나갔다라고 이제 표현이 되어 있는데, 그 지역에 그 세워진 교회들에게 보낸 것인지, 이거를 북갈라디아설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여하튼 이 갈라디아 지역에는 남갈라디아든 북갈라디아든 교회가 하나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여러 교회가 존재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 지역 전체를 아우르는 그런 어떠한 서신을 보냈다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또한 사도께서는 에베소서 일 장 일 절에서 이렇게 썼습니다. 바울은 에베소에 있는 성도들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신실한 자들에게 라고 되어 있어요. 여기서 중요한 표현은 뭐겠습니까? 에베소죠. 에베소. 이거는 여러분 오늘날 소아, 옛날에 그 소아시아의 중남부에 위치한 큰 도시죠. 또 골로새서도 있습니다. 골로새서 일 장 일 절로부터 이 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바울과 형제 디모데는 골로새에 있는 성도들 곧 그리스도 안에서 신실한 형제들에게 라고 되어 있죠. 여러분 골로새도 그 남부 지역에 위치한 교회예요. 자, 디모데전서 일 장 일 절로부터 이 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바울은 디모데에게 라고 되어 있어요. 여러분들 여기에는 어느 지역이라는 어떤 표시는 되어 있지 않죠. 그런데 일 장 삼 절에 보니까 사도께서 이렇게 기술을 했습니다. 내가 너를 권하여 에베소에 머물라 한 것은 이렇게 되어 있죠. 그러니까 이 지금 디모데에게 보내는 편지가 어디로 보내진 거예요? 그렇죠. 에베소로 보내진 겁니다. 자, 우리 디모데 후서 일 장 일 절로부터 이 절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바울은 디모데에게. 그런데 여러분 요건 같은 거니까요. 배경이 이것도 에베소에 보내진 것이죠. 자, 우리 베드로전서 일 장 일 절로부터 이 절을 보면요. 또 소아시아와 관련되는 지역이 등장하는데요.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베드로는 본도, 갈라디아, 갑바도기아, 아시아와 비두니아에 흩어진 나그네 곧 택하심을 받은 자들에게 이렇게 서신서를 발송했습니다. 여러분, 본도, 갈라디아, 갑바도기아, 아시아와 비두니아, 이거는 소아시아를 포함하면서 동시에 흑해연안 지역에 있는 데까지. 여러분 우리 교부들 중에서 갑바도기아 교부라고 아시죠? 그게 어디냐면 터키의 북동쪽에 위치한 그런 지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 지역에서 이제 믿음 생활하고 있는 성도들에게 이 베드로께서 서신을 보낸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뭘 의미하는 거예요? 이 지역을 그냥 어떤 한 특정한 교회가 아니라 총괄적으로 그 지역에 회람서신 같은 거를 보냈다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바울 서신과 베드로 전서를 통해 볼 때 소아시아 전역에 흩어져 있는 사람들에게도 서신이 발송된 것이죠. 그리고 지중해에 있는 섬인 크레타, 성경으로 말하면 그레데 섬이죠. 거기에도 사도께서 편지를 보냈는데요. 디도서 일 장 일 절로부터 사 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나 바울이 디도에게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디도서 일 장 오 절에 보면 사도께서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내가 너를 그레데에 남겨둔 이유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통해 볼 때 사도께서는 그레데 섬, 오늘날 크레타 섬에 있는 교회에도 편지를 보낸 것으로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교회의 이름, 지역의 이름이 표현된 것이 있고요. 그런 것 없이 그냥 사람의 인명이나 일반적인 정보만 제공하는 편지들도 있습니다. 한번 볼게요. 야고보서 일 장 일 절에 보면 야고보는, 여러분 이 야고보는 주의 형제 혹은 그리스도 예수의 종 야고보를 가리키는 겁니다. 야고보는 흩어져 있는 열두 지파에게, 여러분 흩어져 있다라는 말을 쓰고 있으니까요. 일단은 여러 지역을 암시해 두는 것은 분명한데 사실은 지역이 어딘지는 우리가 분명히 알 수가 없고, 또 열두, 열두 지파라는 것도 비유적인 표현이겠죠. 그죠? 그 기독교인들을 가리키는 그런 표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또 일반 대상에게 보냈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물론 그 안에는 어, 일반이라고 해서 여러분 있잖아요. 신학 일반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서신이니까 상황적 내용이 포함되어 있죠. 그러나 여러 지역을 아울러야 되다 보니까 어, 우리가 바울 서신이나 베드로 전서 같이 어떤 특정한 사건들을 막 다룬다기보다는 뭐 고난의 상황, 또 온전한 어떠한 신앙의 어떤 패턴에 대한 문제, 이게 당시에 이제 여러 교회들에서 논쟁이 되고 있는 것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에 대해서 예루살렘 교회의 대표이며 어, 또 주의 형제로서 그가 이제 살아생 예수님의 지상사역 때에는 예수님을 잘 믿지 못했지만 어쨌든 그가 그리스도인이 된 이후에 어, 그런 어떠한 그 주의 은혜로 깨닫게 된 바, 그것을 이제 나누고 복음을 나누기 위해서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이, 이 서신에 담았다고 여러분이 보시면 될 겁니다. 그래서 그런 어떤 의도로 보내줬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베드로후서 같은 경우에 일 장 일 절에 보면 시몬 베드로는 믿음을 우리와 함께 받은 자들에게 이렇게, 이렇게 편지를 보내게 되는데요. 시몬 베드로는 믿음을 우리와 함께 받은 자들이라고 얘기하니까 여러분 이거는 그냥 일반 크리스찬들을 얘기할 수도 있겠고요. 아니면 우리와 함께 받은 거니까 사도께서 복음을 전하는 사역을 감당했고, 그죠? 그 사역에 관련되어져 있는 그 교회들 혹은 그런 성도들을 이게 다 아우러서 이야기하는 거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는 겁니다. 또 유다서 일 장 일 절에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유다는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유다는 가룟 유다가 아닙니다. 주의 형제 유다를 가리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지키심을 받은 자들에게 돼 있죠. 그러니까 이 경우에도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지키심을 받은 거니까 뭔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해 고난이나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사람들을 전제하고 있는 것입니다. 일 세기의 상황이 당연히 이랬죠. 그죠? 그래서 그런 어떠한 일반적인 대상, 특정한 상황에 놓여 있죠. 고난이라는. 그러나 어떤 예를 들면 특정한 교회를 지칭한 것이 아니라 보편적인 어떤 바운더리 내에서 고난을 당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보낸 편지들이 바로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이 편지들은 훨씬 더 수신지가 넓은 것이라고 우리가 볼 수 있겠죠. 자, 특정 인명과 관련되어 있는 서신들도 있는데요. 자, 빌레몬서 일 장 일 절로부터 이 절에 보면 바울 및 바울과 및 형제 디모데는 빌레몬과 자매 압비아와 아킵보와 내 집에 있는 교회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내라는 말은 빌레몬을 가리키는 겁니다. 자, 이렇게 보냈죠. 이 경우에는 빌레몬, 압비아, 아킵보 그리고 그 교회 성도들을 지칭을 했죠. 근데 어느 지역인지는 우리가 분명히 알 수는 없어요. 추측컨대 골로새인 것 같은데 어쨌든 아직 분명 우리가 성경에는 그것이 분명하게 언급되어져 있지는 않습니다. 자, 요한 이서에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일 장 일 절 장로인 나는 택하심을 그의 자녀들에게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여러분, 부녀와 그의 자녀, 자녀들 이렇게 얘기할 때 이게 그냥 어떤 엄마와 자식들에게 보낸 것이다 라고 보일 수 있지만 학자들은 이것을 뭐라고 이해하냐면 비유적인 표현으로 봐요. 그래서 이 주의 어떤 자녀들이 이제 자라는 곳이 교회인데 그 교회에서 이 어린아이들이 자라잖아요. 이게 신앙의 초년생들이. 그러니까 그것을 부인 혹은 뭐 엄마, 엄마라고 쓰진 않았지만 그들을 돌보는 그런 존재로서 표현한 거고요. 그의 자녀들이라고 얘기할 때에는 그 교회에 속한 성도들을 가리키는 것으로 봅니다. 물론 학자들마다 이게 실제로 어떤 여인에게 보낸 것이라고 보는 사람들도 있어요. 하지만 일반적으로는 그렇진 않습니다. 어쨌든 이 경우에도 어느 교회인지는 우리가 분명히 알 수는 없지만 아마 소아시아의 사도 요한과 관련되어 있는 교회겠죠. 그죠? 자, 요한삼서 일 장 일 절에 보면 장로인 나는 사랑하는 가이오 곧 내가 참으로 사랑하는 자에게 라고 해서 당시에 엄청난 모범으로 어, 교회를 섬기고 성도들을 섬겼던 이 가이오라는 분에게 이 장로께서 또 사도 요한께서 편지를 보낸 것으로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특정 인물, 물론 요한이서 일 장 일 절 같은 경우에는 조금 우리가 이론의 여지가 있겠지만 이렇게 특정한 사람들에게 보내서 이 메시지를 전하려고 했던 그런 시도도 있었다는 것이죠. 위에서 언급된 신약성경 서신들의 수신지를 살펴보면 사도들을 통해 복음이 전파된 지역 모두에 서신이 발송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흥미로운 거는 북아프리카, 뭐 알렉산드리아나 예를 들면 카르타고나 히포와 같이 유명한 지역이 있어요. 우리가 이 세기만 돼도 그 지역에 기독교인들이 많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 지역에는 사실은 복음이 전파되지 않았나 봐요. 초창기에. 이, 이 지역에 복음이 전파되었다라는 것이 성경에 나타나 있지도 않고요. 또한 그쪽으로 편지를 보내지도 않았습니다. 어쨌든 이 북아프리카를 제외한 지중해 연안 모든 곳에 복음을 전했고 자신들이 직접 세운 교회는 아닐지라도 하지만 사도의 권위로서 또 제자와 연관되어 있기 때문에 서신을 발송한 것이다라고 알려져 있는데, 그러한 모양이든 저러한 모양이든 제자에 의해 세워졌건 사도들에 의해 세워졌건 어쨌든 지중해 연안 지역의 거의 대부분 지역에 교회가 설립이 됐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지역으로 사도들이 열심히 서신을 발송했습니다. 이는 사도들이 처한 상황 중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전하고 성도들을 세우려는 노력으로 나타난 현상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열심으로 주의 일을 감당하다 보니까 나타나게 된 그런 결과론적인 현상이라는 것이죠.